올 줄 알았다. 가기 그랬어, 가기.
돈 많이 법니까?
뭐 우리가 성과급이니까 뭐 시킨 일만 잘하면 많이 벌지. 근데 그 삐삐 번호 진짜 한 번 보고 외운 거야?
당구장 이오칠 칠팔공공 아래 중국집 삼팔사 칠이삼구. 오스트리아 면적 팔만 삼천팔백오십칠 제곱킬로미터, 인구 칠백오십팔만 칠천 명. 어려서부터 한 번 본 숫자는 머릿속에 와서 그냥 확 박힙니다.
<laughs> 나 이 새끼 이거 신기하네. 아, 일 들어왔다. 출근하자.
가자, 여자. 가자.
이게 뭔 난리고? 어? 보이소 박 사장이요. 비즈니스는 신사답겠죠.
야, 이 도둑놈 새끼야! 이자를 채밀렸다고 공사를 통으로 먹겠다는 게 무슨 개 같은 경우야!
어이 참네. 급하다고 돈 빌려달 때는 언제고? 누가 내 돈 땡겨쓰라고 시켰어요? 에?
회장님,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회장님, 제가 진짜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어떻게 해서 가겠습니다.
이 새끼가 정신 못 차리지.
아, 회장님.
명동 사채시장의 큰손 영인주 회장. 명동 신사라고 불리지만 신사답지 못한 비즈니스로 악명이 높다.
이꼴로 집에 가 있는 걸고 사우나 모시다 드리라.
니 내 좀 보자. 성태 전말 말로는 네가 숫자도 잘 외우고 일 처리도 배짱 좋게 빠릿하다 카던데. 성태강 주먹잡이 할래? 아니면 돈 장사하는 내 따라댕길래?
큰 돈을 벌 기회가 왔다. 예, 회장님 밑에서 일하겠습니다.
알았다.
에이, 이번 인사발표 선배가 실력이 없어서 안 된 게 아니라니까요. 아니, 한 부장 그새 총장이랑 같은 교회로 줄 탄 거잖아요. 예, 선배. 아, 힘내시고 월말 지나 봬요. 예, 들어가십시오. 충성, 충성! 부부장 떼고 한 부장님. 야, 이 기동답 아멘입니다, 아멘. 아, 우리 부장님 승진 축하 자리인데 얼마나 이런 게, 예? 무엇이 중요합니까? 무조건 참석해야죠. 예. 그럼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아, 한 부장님. 사랑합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지난밤 광란의 질주 끝에 가로등을 들이받은 슈퍼카 음주운전자는 슈퍼개미, 주식 부자로 유명한 여의도 람보 이창민 씨로 밝혀졌는데요.
나 람보, 내 실력, 내 돈이 보증하자. 회원님들 람보 믿고 실탄 발사. 람보의 백억 투자 방송 시작합니다.
아, 이게 뉴스는 뉴스인데 이게 연예 뉴스에 나온 사건이네요.
벌금 최고로 때려서 약식기소로 넘기세요.
네.
배경 계좌 추적은 어떻게 됐어요?
아, 그건 저 부장님 결재를 받아오셔야.
아, 못 먹고 옵니다. 식사들 하세요.
아니.
아이.
네, 다녀오세요.
강태수 검사님? 네? 퀵입니다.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회원님들 드리려고 제가 왕 형님께 무릎 꿇고 어렵게 받아온 오퍼입니다.
왕형님?
H기업 회장 따귀 때린 분입니다. 이 형님이 지난번 상장했던 에이치앤디바이오 연구소에 같아서 더 실망하신 구독자분들, 왕 형님의 솔라바이오 갑니다.
특수부장 황기석이 덮을 정도라면 분명히 뭐가 있는데.
람보 믿고 쏘세요. 크루즈 타고 세계 일주 가자!
그리고 어차피 이걸로 수사 어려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전환사채 발행 내역 같은데 숫자가 좀 이상해. 이 많은 숫자들 중에 원본 대조용 진짜 숫자를 찾아야 되거든요. 아, 옛날 사채업자들은 보안을 위해서 장부 숫자를 암호처럼 썼어요. 이것도 그렇게 작성된 문서고. 이런 거 알만한 사채꾼 노인네가 하나 있는데 얼마 전에 빵에서 나와서 돌아가셔가지고.
알만한 사람이 떠올랐다.
옛 기억을 떠올리며 태춘이가 보낸 차용증의 빚을 갚았다.
몽골의 삼촌이 밤을 새워 숫자 암호를 푸는 해독법을 찾는 동안 나는 솔라바이오와 관련된 정보들을 수집했다. 그리고 동이 틀 무렵 삼촌에게서 한 통의 팩스가 왔다. 익명의 제보 서류에 적혀있던 숫자 암호를 푼 열쇠는 이, 오, 칠, 팔, 공. 제보 서류에 적힌 이 어마어마한 숫자들 중에서 찾아낸 이오칠팔공. 이 다섯 숫자가 바로 솔라바이오가 발행한 씨비 원본 대조용 전환사채 번호입니다. 이렇게 노가다로 하나씩 찾은 번호들이 부장님 앞에 놓인 전환사채 리스트입니다.
그래서 음주 사건 조용히 처리하랬더니 세상 시끄러운 주가 조작을 들고 오셨어?
부장님, 이 전환사채 추적한 결과 주가 조작 수익금이 흘러들어간 두 개의 회사 이름을 찾았습니다. 람보 여자친구가 대표로 있는 뷰티스파클, 그리고 지엠아이뱅크. 이 두 회사 모두 람보가 방송에서 왕형님이라고 소개한 쩐주, 이 명인주 회장이 대주주입니다. 내부 거래 혐의 확실합니다.
야, 너 근데 사채양 명회장이 누군지는 아냐?
예, 주가 조작 배후이자 쩐주 사기꾼이요. 특수부 황기석 부장 장인이기도 하죠. 부장님 라이벌.
영장 쳐.
예!
눈 안 깔아! 구경 났어?
소년수로 나온 지 이틀 만에 다시 사고를 칠 순 없었다.
이 우산 저한테 파세요. 그만하시고 자리로 돌아가시죠.
이 아가씨는 뭐니?
기집애가 돌았나? 뒤질라고 환장했어?
맞으면 아픕니다.
때려봐. 때려봐. 맞으면 아픕니다. 야, 야, 제대로 한번 맞아봐. 얼마나 아픈지. 어? 세잖아, 이 새끼야. 조심해.
뭐야 이건?
화장실 좀 가려고요.
어? 그럼 빨리 꺼져 이 새끼야. 비키라고 임마. 어?
비켜봐.
이 새끼는 뭐야?
몰라.
그만! 자!
피해자와 승객들 진술도 일치하고 맞은 놈들 전과도 잡다 해서 큰 문제 없을 겁니다.
이 아이가 우리 준경이랑 같은 편으로 싸운 아이인가요?
아, 예. 뭐 이놈은 소년원 전과도 있고 보호자도 없어서 좀 더 조사를 해야 됩니다.
응. 어, 그럼 이 사건은 조사가 아직 끝난 게 아니네요.
준경 학생 가도 됩니다.
아, 준경아, 너 다시 들어가 있고 얘 나와서 조사받으라고 해.
네?
같은 편으로 싸운 아이인데 제가 보호자로 조사받을게요. 예, 네 이름이... 아, 은영아, 너 이리 나와. 이제 네 차례래.
아니, 저기 어머님, 그게요.
뭐해? 너 들어가 있고 우리 편 오라고 해.
아니, 저 녀석은 저희가 알아서. 엄마, 너 어딜 가? 야!
문 좀 열어주세요.
네가 여길 왜 또 들어와?
이러시면 곤란해요. 시간도 늦었고.
야근은 익숙해요. 제가 보호자로 조사 끝까지 받을게요.
아니, 그것이 아니라.
제가 우리 편 보호자도 한다니까요.
엄마한테 일이 생겼어. 보는 대로 빨리 전화 부탁해.
손 장관 보좌관의 수첩 복사본입니다. 거기 블루넷 윤 오천이라고 적힌 거 보이시죠?
네. 근데 이게 뭐예요?
<laughs> 본인이 더 잘 아시잖아요.
아니, <laughs> 전 이런 거래를 해본 적이 없어요.
현 시간부로 참고인에서 피의자로 전환합니다.
아,
대학 친구였던 손승진 장관에게 오만 불 상당의 뇌물을 줬다는 혐의였는데 당시 특수부 수사팀장이 황기석, 명회장의 사위야.
명회장의 사위라고?
어떤 재료를 갖다 줘도 입맛에 맞게 요리하는 능력이 탁월해. 검찰 내에선 황 셰프라 불려. 엘리트 코스 착착 밟는 차세대 검찰총장 후보쯤 되는 인물이고.
그럼 진짜 노렸던 건 손 장관이었겠네?
맞아. 셰프님이 만들려던 요리는 성공했지. 도지사 후보 지지율 일 위였던 손 장관은 뇌물죄 스캔들로 출마 포기했으니까.
윤 대표님 재판은 일 심에서 결국 무죄 났잖아.
손 장관 사퇴하니까 수사가 흐지부지 된 거지.
그런데 왜 스스로 목숨을 끊으신 게 확실해?
동영상 보냈어. 확인해봐.
자살 외에 다른 가능성은 없어 보여. 경찰은 구속수감에 대한 우울증 자살로 종결했어.
아니야. 이런 선택하신 분이 아니야.
칠월 십일일 청담동 클럽 가신 건 맞죠?
독신장교가 휴일에 클럽 가는 게 군법을 위반한 건 아니죠.
윤 대표 사망 후에 군에 입대해서 계급은 소령, 지금은 십육 사단 법무참모입니다.
증거 다 있어요. 네? 그럼 클럽 씨씨티비에 찍힌 이 장면은 어떻게 설명하실 겁니까? 들고 나오는 가방이 술 취한 여의도 람보 이창민 씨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절도죄에 해당되는 거 아시죠? 기업 내부 자료 유출은 영업비밀 침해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 법무관이라 잘 아시잖아요. 예? 아, 증거 이렇게 명백한데 계속 묵비권 쓴다고 좋을 거 없습니다.
솔라바이오가 특허 신약 다루는 회사 아닌가?
뭐 실적은 없지만 람보가 주가 조작 재료로 쓰긴 했죠.
공소장에 특허법까지 추가해서 확실하게 엮어봐.
예, 알겠습니다.
사공삼오 부대 군검찰 수사관입니다. 저희 쪽에서 신병이 나오겠습니다.
뭐야 저거?
아니, 본인 주, 동료의 조사 중인데 지금 무슨 일입니까 이게?
군사법원법 사십사 조. 군인의 수사권은 군수사기관에 있습니다. 가시죠.
어떡하죠? 더 그냥. 김상태는?
장검사 방으로 자진 출두했습니다.
대출 담보로 맡긴 회사 주식이 명회장한테 넘어갔다고? 어쩐지 요즘 주가가 너무 빠진다 했어.
죄송합니다.
다친 데는 괜찮아? 병원 갔다 왔어?
명회장은 뒷손으로 공매도 걸어놓고 주가 패대기 쳐서 회사 날릴 거예요.
그건 내가 알아서 해. 넌 몸이나 더 추스리고.
역작전 걸 수 있습니다. 명회장 공매도 저녁가 타이밍 제가 빠삭하게 다 알아요.
아니, 너 주가 조작하겠다는 거야?
네. 아줌마만 허락해 주시면.
안 돼. 회사 문제는 변호사 통해서 해결할 거야.
아니요. 이 더러운 싸움판에서 깨끗하게 이기는 방법은 없어요. 법과 원칙으로 명예장상되거든요. 예, 십이 번 대형증권 이천팔백에 오백 개 매도. 그리고 삼 번하고 칠 번 이천 개 때리시고. 오케이? 삼천이백 스탠바이. 피씨방에 모여 이런 식으로 작전을 한다는 건 실시간 아이피 추적이 가능한 요즘에는 어림도 없는 일이지만 이때는 가능한 시절이었다. 예, 좀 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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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타이밍 중요해요. 타이밍. 십일 번 이천 개 받고 삼 번, 육 번, 구 번 팔천 때리시고. 예, 십 번부터 사천오백 스탠바이. 아직 아니야. 잠깐만 기다리고. 오케이, 지금 사천오백. 나머지는 다 따라오기만 해요. 사실상 추적이 불가능한 십만 원권 자기합수표 준비했습니다. 약속했던 금액의 이백 퍼센트 지급하겠습니다. 작전은 성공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가 남았다.
자식이요. 혓바닥이 쌩쌩하네. 있어봐라. 엄마 사심이 첩불나니까.
아, 그리고 지난번 폭행건은 그 이번에 챙긴 돈으로 합의 봐드릴게요.
얼마야? 이 검사 위에 부장 있고 차장 있고 검사장 있는 거 모르나?
알죠. 그분들 용돈 받는 차명 계좌가 여기에 다 들어있는데 제가 모를 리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것도 한번 적어볼까요? 좋게 해결 보시죠. 일주일 내로 주변 정리하고 한국 뜨겠습니다. 아, 그럼 명동 사 층 바닥은 그 하던 대로 회장님이 혼자 다 드시면 됩니다.
와, 기왕 칼 뽑은 거 끝까지 한번 승부 보지.
돈으로만 싸우면 그럴까도 싶었는데 회장님은 진짜 칼도 쓰시니까.
대신 가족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제 조건은 그거 하나입니다.